저거 찹쌀통닭 저거 한 마리 좀 대고 대표해 주시면 안 돼요?
따뜻 따뜻 따뜻. 자.
네네네.
요거만 여기다 올리면 돼.
컵 저기다 먹는 거야?
응. 이 집 오뎅 맛있어요.
네.
팬분들만 오세요. 이거 멀리서 오신 분들만.
창원에서 왔어요.
어?
창원.
그러니까 멀리서 오신 분들만.
공주, 수원, 대전, 김해.
예, 간장 다 꺼내놓은 거예요.
간장 여기 있어요.
드시면 돼요.
네네네. 와, 맛있겠다.
야, 사장.
네.
내가 일단 요거 5만 원 찍어 놓을게.
5만 원 결제고 나중에 계산합시다.
나중에.
예, 예.
그래, 내 이야기 줘.
예, 예.
야, 잘 먹겠습니다.
우리가 더 먹을 것 같아서.
아니, 더 먹어도 돼.
저 손잡이 빨간색은 매운 겁니다.
아, 이거 매운 거야.
매운 거도 맛있어.
그 지원 씨,
나 매운 거 먹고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혹시 촬영하시다 배고프면 이야기하세요. 내가 저 국밥 맛있어, 맛있어.
네. 네. 그냥 그 QR코드 저희 주세요.
이게 좋았거든. 아, 이거 가지고 하는 게 아니야.
아니,
코드
제가 회장님 찾을게요.
예, 예.
네.
아니, 이야기 하시면 돼. 예, 잘하고 하니까. 잠깐만.
나 동그란 거 줘. 너무 좋다. 지금까지 상인 회장님한테 얻어먹은 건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진짜.
언니 언니가 골라서 나와주면 안 돼요?
6시 내고향 많이, 응. 최고다, 최고.
아, 내가 먹고 싶어.
이쪽으로 오세요. 빨리 와요.
그냥 말하는 거야. 말하는 거야. 나 먹고 싶어.
어우, 왠지 기분 좋다 이런 맛.
맛있어, 이거.
네.
어? 동그란 거. 나 이거 먹을래.
나 아까 오자마자 하나 먹었잖아, 이 집에서.
와.
음.
어우, 그거 내
아, 다 팬분들이에요?
보세요.
거다.
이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민아. 응, 응.
아, 감사합니다. 별새맘님 주셨어요.
응.
천천히 드세요.
네.
이 집 국물도 맛있어.
네, 그거는 5,500원이에요.
응.
나 잡아.
그거는, 예, 도와드릴까요?
뭐야.
나오세요.
잠깐만요.
상현님, 드시고 있죠?
국물 있으세요?
네, 있어요.
따뚜, 자, 국물.
나 여기
있어. 그러면 그 엄마 맛있게.
이것도 한 개씩 드세요. 오뎅 맛있다, 진짜. 아, 어묵, 어묵.
이 집 맛있어. <laughs>
오뎅탕에도
장도리 어묵이라고 부산에 있어. 그 어묵을 써요, 이 집이.
네, 안동 대리점이에요.
응. 그러니까 장도리 어묵이 맛있어.
아, 있어요?
응.
이렇게 먹는 게 더 맛있지.
맞아, 맞아, 맞아. 이거를 가인아 잠깐만 나와봐.
나.
이걸 꺼내서
조심해요.
이렇게 많이 먹어요.
뭐 상인 회장님이
음.
딱딱해?
아까 그 추천하신 옥야식당 그 맛이 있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
맛있어서 많아.
음.
진짜 울산편 갔어요.
아니 이 집도 맛있더라고. 응. 나중에 집에 갈 때 사가지고.
굳지 않은 떡이면은 정말 찹쌀이 많이 들어갔다는 뜻인데.
설탕 같은 거.
이거 먹어봐, 아니야.
이게 어묵마다 맛이 다 틀릴까?
맛이 달라요. 빨간색 뒤에 있는 거는 매운 맛인데 맛있어요.
응?
땡초 들어갔어요.
이거 강정도 맛있다. 어?
뭐야?
우리 강령이
강정도 맛있네. 응, 드셔봐요. 강정도 맛있어.
찰리 마스터 빨리 오세요. 이거 상인 회장님이 쏘는 거예요. 찰리 마스터 거기 차에 <laughs> 계시지 말고.
빨리 오세요.
<laughs>
돈
맛있겠다 다인이.
그냥 뭐
응.
착하다.
<laughs>
이거 못 드신 분?
하나씩 다 먹어, 한 조각씩. 응. <laughs>
친정집 왔어요. <laughs> 여기 안동이 친정이에요?
찰리 마스터 빨리 오시라니까요. 차에 있지 말고.
아, 여기 왔어요?
아, 아까 왔잖아요. 네.
나 못 봤는데?
운전해줬어.
빨리 오세요.
어떡해 어떡해 빨리 와.
빨리 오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laughs> 아니요.
안 나오셨어요?
그냥 <laughs> 자기는 있으면 또 뻘쭘.
또?
야, 먹지 말고 보관해라.
맛 못 보신 분?
<laughs> 먹지 말고 보관해라.
맛 못 보신 분? 보세요. 떨어질 것 같아.
얼른 받아라.
집에 갖고 가게.
그래, 집에 갖고 간대. <laughs>
떨어졌는데 얘가.
응.
또 못 드신 분?
아니 먹었어 엄마 나 하나.
어디? 셀리맘이 못 드셨네.
아, 나 뭐 먹었어요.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지원님이 주니까 더 맛있네.
요즘 안 싸우시죠?
<laughs> 왜 그럼요. <laughs> 내가 한 달을 쉬었어, 한 달을. 응.
맛있다 이것도. 거기다 올려놔요.
저 뒤에 조금만 더.
또 안 드신 분?
쏟아졌어.
아니요.
빨간 게
더 먹는 거예요?
꼭꼭 씹어 먹는 거.
저 빨간 색깔이 빨간.
근데 그렇게 많이 안 매워요. 그냥 매콤.
아니 진짜 맛있게 매워요. 맛있게 매워. 뒤에 빨간 거 있잖아. 지원님 뒤에 빨간 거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게 매워요.
기다려. 국물 줄게 기다려.
맛있어.
나는 네모난 게 제일 맛있다.
한 개 더 먹어도 돼?
응. 빨리 먹어.
많이 잘라주세요, 많이.
아, 맛있다.
맛있다니까. <laughs>
더 드세요. 왜 안 드세요?
밥 먹고 왔잖아요, 저는.
많이 먹어.
<laughs> 다인이는 밥을 조금만 먹었어.
이거 싸갈 수가 없으니까 많이 먹어. <laughs>
선지국이니까 애가 안 먹더라고.
5만 원어치 다 채우고 해야 된대.
아 진짜?
닭을 한 말씀 튀겨야 되겠다. 닭으로 튀겨야겠다.
하나 더 먹어야 되나?
빨리 한 개씩 더 먹어요, 그럼.
응. 하나 더 먹어야 되나?
매운 거 좋아하시는구나.
근데 안 매워요. 응. 저도 땡초 엄청 좋아하거든.
땡초김밥.
응. 김밥도 땡초 김밥 먹어.
땡초김밥 먹는 사람.
좀 더 익어야 돼. <laughs> 빨리 먹어, 빨리. 안 먹어? <laughs>
신부 가도 줄래요?
그지? <laughs>
안 넘어가요. 이거 다 익은 거예요? 진짜 잘.
조금만 먹어라.
이거 지금 여기서 펼쳐서 먹을 건데.
아, 아니야, 이거 다른 거예요.
아, 그래요? 뭐 반장 좀 더 봐.
다 하고 먹어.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닭으로 다른 거, 아니 다른 것도 먹어야 되니까 맛이 안 나오잖아.
아.
문어도 먹어야 되고 배불러 먹겠어 다 뺐지.
꼭꼭 씹어 먹어요. 추운데 막 갑자기 먹으면 체할라.
오늘 먹을 게 되게 많아요.
먹을게요. 와.
안동인데 문어가 유명하더라.
옛날 통닭!
응?
조용히 좀 해줘. 대박.
옛날 통닭. 대박 대박 대박.
빨리 맛보세요. 빨리. 빨리.
<laughs>
맛있겠다.
엔돌핀님이 좋아하는 거래요?
더 튀겨달라고 할까요?
<laughs>
아니 아니.
뭐 하나 더 튀겨 먹지 뭐.
야, 하나만 됐어. 하나만 더? 아니, 됐어 됐어. 하나 됐어. 우리 한 개만 더 튀겨주세요.
그래야 먹지 다.
어차피 회장님이 쏘셨어.
5만 원 되려면 아직 멀었대요.
<laughs>
안 돼요.
나는 6시 내 고향 사랑한다 진짜. <laughs> 공연도 좋은데요 정말.
왜
내가 좋아하는 가수랑 어떻게 이런 시간을 가지겠어요, 그죠? 진짜.
한 개 1,000원.
집에 먹는 거 찍어가지고 한 판 내주마. 그 연결해가지고 30개.
지금 이모 이거 유튜브로 다 나가고 있어요.
이거 뭐 찍어 먹어요? 그냥 먹어요?
아, 그냥 잡사 먹자.
그냥?
옆으로 가서 사진 찍으라고?
오, 맛있지?
이런 걸 찍으라고 하는 거를 맛있다고.
아이고, 우리 아들 또 사진 찍으러 미인 앞에 사진 찍으러 가네.
맛있어. 여기서 찍어야지.
응, 맞아.
이렇게 너무 키 큰 사람이었어 이거.
가게를 보고 찍어야지. 아, 우리 지원님 낮춰줄 거야.
아이고, 영광이네.
편하게 마시네.
아니, 사장님이랑 같이 찍자. 찍어줘. 일로 오세요.
아, 그래요?
아니, 같이 셋이 같이. 아, 아드님이세요? 여기가 좀 나오겠죠. 어머니 일로 들어오세요.
아니, 그냥 찍어.
하나, 둘, 셋.
대박이다.
하나 더 튀기라 했으니까.
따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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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나 먹어. 집에 갈 때 하나 튀겨가려고.
소문 났어 이거.
빨리 먹어라. 5만 원치 채우려면 <laughs> 왔어.
5만 원치 다 찍어야 돼 지금.
<laughs> 드디어 왔어. 차에 있다가.
내 쉐라톤 들고
<laughs> 엄기사.
나 때문에 아니고 어묵 때문에 안 돼.
<laughs> 지원이님이 오라 그래갖고. <laughs>
많이 드세요.
이거는 내가 한 개 판단 쏜다.
식혜!
아, 감사합니다.
야, 식혜는 우리 사장님이 쏘시는 거래요. 와, 대박이다.
오늘 무슨 날인가?
이야.
이게 시장에 오면은 이런 정이 또 좋은 거잖아.
맞아요. 인심이, 인심이. 아.
오늘 무슨 날인가?
우리 지원이님 만나는 날이지.
오늘 6시 내 고향 촬영하는 날.
<laughs> 지원이님 만나는 날.
자, 드세요.
다, 아빠 하나 드려, 다이나. 아이고.
와, 오랜만에 이렇게 추운 데서 이렇게 먹어봤어.
응.
어?
어.
자.
꼼꼼하지?
어.
맞지?
와, 오랜만에 이렇게 추운 데서 먹어봤어요. 추워.
실제로 국밥보다 이런 별미가 더 맛있어.
맛있죠?
응.
와, 갑자기 차가운 게 확 왔어.
어우, 식혜 보니까 춥다.
그래도 드셔보세요.
하나 더 먹냐?
이거 한 개 더, 이거 한 개 더. 저 계산 다 올려야 돼요?
따갑다.
저 5만 원 되면 스톱해주세요.
뭘 좀 해.
<laughs> 아니, 저희가 낼 테니까 오버됨도 스톱.
아, 수정과가 또 들어갔네. <laughs>
회장님 너무 좋으셔.
진짜 우리가 6시 내고향 많이 다녔는데 회장님이 쏜 건 이번이 처음이에요.
처음 먹어봐.
진짜요.
처음 먹어봐요.
네. 네, 지금 실시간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 바오네 푸드.
바우네 푸드요?
네.
네.
안동중앙신시장 바오네 푸드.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방송은 지금 다음 주 목요일 날 나오고요.
다음 주.
네, 저희 거는 지금 하고 있어요. 네.
국물을 드셔야죠.
여기 먹고.
아니, 거기다 국물을 좀.
여기 들어가시면 지금 하고 있어요. 나오고 있어요, 방송이 계속. 좋겠다!
강호아.
네?
아니야, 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차에 넣어놨다가 좀 이따가 누나 잘 계신데 뭘 들고 다니는 거야?
아니야, 가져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거기?
아니,
아니, 일단
안 먹고 찍어 그러니까 들고 다니기 힘드는데.
맛있다, 이거.
하나도 안.
신경 쓰여서 그래. 너 좋겠는데 뭘 좋겠다.
아, 뜨거워!
넌 좋겠다.
힘들다. A형 너무 힘들다.
A형이 좀, 나도 같은 A형이지만 A형은 좀 피곤해.
<laughs> 아, 우리 대표님 피곤하다는 뜻이야.
미안하다. 너무 말해서.
나 안 피곤한 사람이야.
아니, 대표님 말고.
<laughs> 안 피곤한 사람이.
속이 빨라.
근데 아까 차가워도 맛있어.
포기도 빨라.
그게 A형 같은 넌 도라이고.
귀여워.
우리 초롱이는 차 안에서 지금.
너는 도라이고.
아, 왜요? 왜요?
왜?
나는 빅 O형이다. <laughs> 빅 O형.
거짓말 O형 아니지?
나 O형. 야, 더 대박인 건 찰리 마스터도 O형이다. <laughs> 완전 다르잖아.
창원, 부산,
우리는 매국노아.
다 알려주는 거야? 이모는 어디야, 이모는? 이모 어디 알아?
원주.
이모 어디 알아? <laughs> 모르네.
보세요. 원주, 대전, 공주, 창원, 전주, 김해, 수원, 울진.
전주, 수원, 마산, 안동.
다 나왔어요.
<laughs> 안동 분 한 분 계신다.
아, 안동, 안동 분이구나.
응, 다 나왔어요 오늘.
우리 최민이는 어디죠? 아니, 울진?
울진이, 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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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진.
와.
응.
네, 거의 다 모르죠.
야, 이거 좀 먹어봐요.
아.
아, 끝에잖아.
우와. 우와.
괜찮아, 너만 가리는 거 아니야.
강원도
본인 올 때 찾아온 거 끝에더라고.
이거 좀 드셔보세요.
그때 저기
아빠는 이거 못 먹었어.
아.
아빠, 먹어.
어.
첫 번째 그게
아이바. 아이바.
내가 나 원래 별로 안 좋아하다가 최근에
아이바. 아이바. 자.
먹어봤어.
아.
2시간 반. 2시간 전화한 거 2시간은 먼 것도 아니야, 말 그대로.
2시간만 먹는 게 아니에요.
다이어트는 어떻게 하라고? <laughs> 다이어트는 어떻게 하라고?
3시간만 안 나오면 돼.
맞아, 맞아.
3시간만 안 나오면 돼.
근데 창원이 생각보다 멀어.
우리 엄마 다이어트는 어디에?
잉?
창원이 멀어요.
창원이. 그러니까 멀어.
예, 네, 창원이 멀어요.
지금 밑에 붙어 있어.
창원은 거의, 근데 부산은 교통편이 많잖아요. 창원은 교통편도 없어요.
이거 찍어달라고?
예, 자가용 아니면 움직이기도 힘들어요.
지금 따뜻하게 드셔도 맛있다.
국물도 맛있죠. 국물도 오뎅 국물.
먹어도 돼?
어? 어, 먹어, 먹어, 먹어.
말을 해야 하지.
많이 먹어야 돼. 이거 다 먹어야 돼.
어떻게 알아? 못 알아들어, 우리는.
아니, 저기 바디랭귀지 있잖아요.
바디랭귀지? 이게 안 통하는데?
<coughs>
통닭 안 드셨죠?
어디?
저 튀기고 있어요. 어? 안 되는데? 드셔야 되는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또 나오지 않아?
네?
<laughs> 한 마리.
닭 한 마리 나와요, 이제.
예.
닭 한 마리 나.
안 드신 분들 한 개씩 더 드세요.
알지 여기.
조금 해갖고.
<laughs>
맛은 맛있어요.
옛날 한 마리인데 한 마리 서비스.
오! 박수.
오, 사장님, 통큰 사장님, 자, 바운의
자동으로 박수가 나와.
그 필히 먹어야지, 한 마리
푸드예요.
여기 어디라고요?
서비스는.
안동 중앙신시장 바운의 푸드.
바운의 푸드, 바운의 푸드.
<laughs> 우리 사장님이 서비스 쏘셨어요. <laughs> 야, 통 크신 사장님이세요.
실시간으로 다 나가네.
<laughs>
너무
와, 이거 뭐야, 얼마야?
그거 혼자 다 드신 거예요, 지금.
Don't worry, don't worry.
세상에 저렇게 많이 드셨어요?
그래, 저렇게 많이, 너무 잘
<laughs> 아니, 이
더
드셨어요.
멋이요.
드세요. 더 먹어.
<laughs> 많이 먹었어요.
저희 엄마의 다이어트는
다인이 얼른 먹어.
아, 근데 어묵이 진짜
그니까요.
이래봐, 배 터지는 거 보게.
맛있다.
여기 장도리 어묵이 맛있어요, 원래.
들어가네.
네.
어묵이. 들어치는 게
난 아까 그 김치찌개가 좀 소화됐나 봐. 별로 안 땡기네. 아까 두 개씩 아, 배가 너무 고시더라고.
새 차 나왔어요, 저. <laughs>
와, 이거 빨리 다리 한 개씩 들어.
뭐
야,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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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나는 다리.
어, 좋아, 좋아, 좋아.
난 날개.
날개 다리. 아빠 드세요. 빨리 드세요.
드세요. 그래, 아우 날개 진짜 맛있다. 지호님 만나러 다니면 날개 먹어야 돼.
빨리 드세요, 드세요.
아, 네네네네네.
빨빨빨빨빨 사람 나.
네, 감사합니다.
안 드신 분 안 먹었지?
자기 먹어. 자기 한 개. 어.
저 먹었어, 먹었어. 어? 아빠 먹어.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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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빨리 잡아. <laughs> 지원이님 뜨거워.
집에 가져가신 거 아니죠?
<laughs> 아무거나 뭔데? 뭔데? <laughs> 뭔데? <laughs> 뭔?
날개. 네.
<laughs> 왜? 왜 넌 선택받은 민족이니?
아니, 너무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그냥.
말을 잘한 거지.
<laughs> 야, 닭은 가슴살이야. <laughs> 닭은 가슴살이야.
닭은 닭다리지.
닭은 목 아니에요?
맞아. 어. 진짜 진짜 그 말이야 진짜. 응. 근데 맛있어.
과연.
어, 맛있다.
되게 맛있겠다.
어. 음. 바로 튀기니까.
퍽퍽살도 퍽퍽살.
찹쌀, 찹쌀.
찹쌀 그래서 아, 안 먹어.
아니, 소스가 필요 없어. 소스가 필요 없어, 정말.
얘 3자예요, 이게.
알고 계세요.
아, 진짜?
모를 수도 있지, 까먹을 수도 있지. 네가 뭐라고. 아니, 근데 진짜
오늘 6시 내 고향 먹방.
에너지 그분들은
네, 식사하러.
어디다 보라고.
여기.
감사합니다.
한번 찍으면 안 돼. 누가 찍어야 돼.
아니.
이거 주셨는데 남기면 안 돼요. 너 치킨 좋아해요.
오, 핫팩이 식어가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까만 뭐야 맛있네.
어?
아, 더 싫어.
그자.
아빠 더 싫어. 아.
그 콜라 드세요. 치킨에 콜라 뭐야? 콜라 드세요.
와, 콜라.
콜라 뭐야?
이거 서비스래.
서비스. 치킨 and 콜라래요. <laughs> 회장님한테 받으신대요. <laughs> 그러니까 오늘 완전 완전 밑에 잡아봐.
치킨까지 주셨는데 가져가세요. 아니요, 아니요, 드세요.
오픈. 응.
어? 어. 시식 다 했네.
<laughs> 자,
아, 와. 와.
A형 이런 거
금방 튀기니까 정말 맛있다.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나 이따 촬영하면서 계속 먹어야 되는데?
오늘 먹는 방송 많다면서요.
문어도 있고 뭐도 있고.
근데 그 안동에 바다가 없는데 문어가 있더라고요.
그렇대요. 저도 신기했어요.
그니까 신기하죠.
가오리도 그렇고.
그니까 마산이면 몰라.
마산은 어시장 아니야?
그니까 마산 어시장 한번 오지. 20일 날 또 부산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20일 날요?
부산 있다고 했죠.
아침마당.
아, 아침마당 방송국에 몇 분 오실지.
아침만 가야지. 응.
그때 1시간 동안 뭐 한다는 것 같은데요?
나도 가면 안 돼?
한 2시간인가?
근데 재밌더라고요.
그래요?
응.
너무 재밌더라고요.
엄마 노래가 좋아.
우리 노래가 좋아. 섭외 들어왔어요.
뭐? 섭외가 들어왔다고요?
<laughs> 나와달래. 지원이 팬으로. 지원이 노래 불러달래. <laughs>
그래요?
신곡 나오면 불러준대요.
왜 나는 섭외 안 하고?
<laughs> 그래서 내가 지원이님 신곡 나오면 간다 그랬어요. 그거 외워가지고. <laughs>
남자답게! 해요, 남자답게.
진짜?
네.
진짜?
네.
신곡 나오면 좀 띄워야지.
신곡은 신중하게 해야 되는 게 신곡.
<laughs>
콜라 다 잡수고 가요.
네네.
땄으니까.
요거 내가 먹던 컵이다.
아,
더 드릴게, 더 드릴게, 더 드릴게.
예. 배불러서 못 먹겠다.
식혜.
아, 예, 아,
아빠 오늘 배 터지게 먹고 가겠네.
너무 배불러요.
바꿔 먹자.
서가지고 이거 한 끼를 다 때웠네.
<laughs>
누가 해야지? 왜 저도 잘 보여.
아, 갑자기 뚜껑을 쳐다보니까.
뭐 다 안 드신다더니 뭐 다들 잘 드셨네.
뜨거우니까.
배 터질 것 같다.
안 먹고 있어요?
따뜻하니까.
<laughs> 나 밥 먹고 왔는데. <laughs>
밥은 다 먹었다.
다인이랑 갈라먹기 다행이지. 밥 아니 주전부리 주워 먹을 거라고.
어디 안에라도 좀 계셔야 될 텐데 여기 쉼터 이런 거 없어요?
아, 제 차가 있어요. 12인승이에요.
에?
다 탈 수 있잖아요.
다 탈 수 있어요?
그치? 아, 앉아 있으면은 앉을 수는 있지.
근데 커피숍이나 약간 이런데 안에 들어가 계셔야 돼. 아니면 추워서 안 돼요.
안 추워요.
근데 밖에 있는데?
응?
되게 추우신가 봐요.
근데 밖에 있는데 시장에
이게 짧은 거리도 추워.
그니까.
아니 입으셨다는데 더운데.
아니 차 말고.
와.
차 말고.
응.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안에 가서 조금
예, 예, 예.
그냥 쉬다 오세요.
준비하고
네네네.
네.
나올 테니까 어디 좀 실내 좀 계세요.
네, 알겠어요. 조금 이따가 만나요. 안녕.
네, 네.
안녕.
얼마 나왔나요?
<laughs> 자, 우리 나중에 다시 만나 뵙게 됐습니다. 나중에 다시 만나 뵐게요. 아니, 껐어요.